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 세월 동안 전설로 남았던 이름, 바로 미쓰비시 파제로의 정신을 이어받은 새로운 에스유브이를 깊이 있게 살펴보려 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살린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오프로더 luxury 에스유브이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디자인, 실내, 성능, 오프로드 능력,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전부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이 차는 첫눈에 봐도 존재감이 대단합니다. 거대한 블랙 그릴이 전면을 장악하고 양쪽에는 날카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파제로의 강인한 인상에 미래적인 세련미가 더해졌습니다. 보닛에는 힘있는 라인이 잡혀있고 범퍼에는 에어 벤트와 실버 skid plate가 있어서 오프로더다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가면 더욱 인상적입니다. 강하게 부풀려진 펜더와 굵은 캐릭터 라인이 차체의 넓이와 근육질 느낌을 강조합니다. 이십 인치 블랙 알로이 휠이 메탈릭 블루 차체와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Roof rail, window 크롬 몰딩, 도어 하단의 cladding까지 럭셔리와 모험의 균형이 절묘하죠. 후면에는 가로로 길게 연결된 엘이디 taillight bar가 들어가 있어 클래식 파제로의 실루엣에 현대적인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이제 안쪽으로 옮겨져 디자인이 훨씬 깔끔해졌어요. 문을 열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실내는 럭셔리와 기능성의 조화라는 단어가 어울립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 등 거의 모든 부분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돼 있습니다. 브라운 가죽 시트에는 블랙 스티치가 들어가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분위기를 냅니다. 운전석 시야는 높고 개방감이 좋아 SUV 본연의 장점을 살렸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기어 selector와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floating 구조로 배치돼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계기판은 완전 디지털이며 내비게이션과 오프로드 정보, 서스펜션 움직임까지 표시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알루미늄 인서트가 들어간 가죽 소재로 손에 쥐는 감촉이 정말 좋습니다. 공간도 넉넉합니다. 다섯 명이 탑승해도 머리와 다리 공간이 여유롭고 뒷좌석은 살짝 젖힐 수 있어 장거리 주행도 편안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실내는 밝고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소음 차단도 탁월해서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매우 정숙합니다. 통풍 시트, ambient light, 무선 충전, 십이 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유에스비 포트 등 편의 사양도 풍부하죠.
이 열 시트를 접으면 트렁크 공간이 정말 넓어져 캠핑이나 여행용으로도 충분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볼까요? 이 에스유브이의 진정한 매력은 역시 주행 성능입니다. 이 사 리터 트윈 터보 디젤 엔진은 약 이백십 마력, 사백칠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미쓰비시의 전설적인 슈퍼 셀렉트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맞물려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휘발유 모델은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으로 약 이백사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On-road에서는 묵직하면서도 안정적입니다. 조향감은 정확하고 차체 롤링이 크지 않아 코너링 시에도 불안함이 없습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럽지만 단단하게 잡아줘 승차감이 훌륭합니다. 노면 요철을 자연스럽게 흡수하면서도 고속에서는 단단하게 버텨줍니다. 그리고 오프로딩에서는 완전히 다른 차로 변합니다. 포더블유디 모드를 켜고 자갈지는 모래 바위 중 하나의 지형 모드를 선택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앞뒤 구동 배분을 조정하며 최적의 접지력을 확보합니다. Hill descent control, 후륜 differential lock, 그리고 지형 반응 센서가 함께 작동해 초보자도 쉽게 험로를 주파할 수 있습니다. 이백삼십 밀리미터의 높은 지상고, 뛰어난 접근각과 이탈각 덕분에 산악로나 사막에서도 거침이 없습니다. 브레이크도 강력합니다. 사륜 모두 대형 통풍 디스크를 사용해 제동력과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급제동 시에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멈추고 에이비에스 개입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번 에스유브이는 기술 사양도 정말 인상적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교통표지 인식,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쓰리디 카메라 시스템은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좁은 골목이나 주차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 속도와 내비 정보를 앞유리에 투사해 안전하게 시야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지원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dual zone 에어컨, 뒷좌석 송풍구, 다채로운 색상의 ambient light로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안전성도 빠질 수 없죠. 고장력 강판을 사용한 차체는 충돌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며 일곱 개의 에어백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이에스오에프아이엑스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와 타이어 공기압 경고 시스템도 포함됩니다. 글로벌 충돌 테스트에서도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가격 이야기도 해볼까요? 시장과 trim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디젤 사 엑스이 모델은 약 삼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해 풀옵션 사 엑스 사 모델은 약 오만 이천 달러 수준입니다. 아시아 시장 기준으로는 대략 사천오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의 성능과 고급스러움, 기술력을 갖춘 에스유브이는 흔치 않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토요타 포르튜너, 포드 이베레스트, 이스즈 뮤 X 등이 있지만 파제로는 유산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비는 디젤 기준 복합 리터 당 천이백십일 킬로미터 정도로 준수한 편입니다. 엔진 정숙성도 뛰어나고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도 출시될 예정으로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높일 전망입니다. 소유 경험 측면에서도 개선이 많습니다. 미쓰비시는 서비스 네트워크를 확충하고 보증 기간과 부품 가격을 개선했습니다. 내구성과 신뢰성은 여전히 이 브랜드의 자부심입니다. 야간 주행 시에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빛납니다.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빔 패턴을 조정해 눈부심 없이 탁월한 시야를 확보합니다. 실내 ambient light와 조합되면 진정한 럭셔리 오프로더의 감성을 느낄 수 있죠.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스티어링이 저속에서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간혹 메뉴 전환 시 약간의 delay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강렬하지만 심플한 취향을 선호하는 사람에게는 다소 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완성도는 매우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새 파제로 영감 에스유브이는 우리가 사랑했던 그 강인함과 신뢰성, 그리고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완벽히 되살렸습니다. 여기에 현대적인 럭셔리와 기술이 더해졌죠. 도시에서도 산길에서도 이 차는 진정한 전천후 에스유브이입니다. 존재감, performance, 그리고 목적의식이 모두 분명합니다. 모험을 좋아하지만 편안함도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이 차는 반드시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단순히 화려한 외형의 크로스오버가 아니라 진정한 오프로더의 영혼을 가진 에스유브이입니다. 미쓰비시가 몇 년 동안 파제로 이름을 쉬게 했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전설이 돌아왔고 이번엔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전운전 하시고 언제나 모험을 즐기세요.